안녕하세요, 서빈TV예요. 그런데 뮤빵이 있어요. 그때 가짜 뮤빵인데 이번엔 진짜 뮤빵이 있어요. 대박이죠, 여러분? 그런데 제가 순간이동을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호! 오, 다 왔네요. 이번에는 물방을 뜯어볼게요. 아, 나왔네. 오. 근데 뭐야. 과연 뭐가 나올까요? 디부시에선? 어? 샤크니아? 샤크니아가 나왔네요. 빵도 맛있겠어요. 맛있겠다. 네? 안녕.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샤크니아는 물타임이고 전설은 아니에요. 알겠죠, 여러분? 구독 많이 해주세요. 끝!